대학 강의실의 칠판 앞에서 서서 수백 명의 학생 앞에 서 있던 시간은 이제 과거의 풍경이 되었다. 수십 년 동안 한 분야의 전문가로, 제자들의 멘토로, 사회적 지식인으로 살아온 사람에게 퇴직은 단순한 직업의 종료가 아니라 정체성의 해체에 가까운 일이다. 이름 석자만으로 무게를 지녔던 교수직은 이제 연금 수령자 명단의 한 줄로 축소되고 사회적 호명도 전문적 역할도 더는 그를 부르지 않는다. 그렇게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 앞에 다시 선다. 그것은 단지 나이 들어감에 대한 물리적 변화가 아니라 존재의 의미를 송두리째 되묻게 만드는 통과 의례였다. 이 글은 정체성을 상실한 한 75세 퇴직 교수의 사례를 중심으로 은퇴 후 직업 정체성의 붕괴가 개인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세 가지 사례를 통해 조명하고자 한다. 첫 번째 사례는 서울의 한 사립대학에서 철학을 가르치던 이 교수의 이야기다. 그는 40년 넘게 고대 철학과 현대사상, 윤리학을 아우르는 강의를 해왔고 수많은 제자들이 사회 각계각층에서 활동하고 있었다. 그는 학문적 권위와 사회적 존경을 동시에 누리며 교육자로서의 사명감에 충실한 삶을 살아왔다. 하지만 퇴임 이후 달라진 것은 너무도 많았다. 초빙 강연은 점점 줄었고 더는 학교의 회의나 연구 프로젝트에 이름이 오르내리지 않았다. 학회에서도 자연스럽게 뒷전으로 밀려났고 무엇보다 스스로도 책상 앞에 앉아 논문을 읽고 쓸 이유를 찾지 못했다. 그렇게 세월이 흐르자 그는 말한다. 내가 그동안 살아온 건 철학자가 아니라 교수였던 것 같다. 직함이 사라지니 철학에 대한 열정도 존재에 대한 의문도 같이 사라졌다. 그는 자신을 부르던 제자들의 연락이 끊긴 후 전화를 기다리는 시간이 점점 늘어가면서 자신이 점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어간다는 감각에 시달렸다고 했다. 그의 하루는 점점 조용해졌고 그 조용함 속에서 그는 묻는다. 지금 나는 누구인가? 두 번째 사례는 전직 물리학과 교수였던 최 박사의 경험이다. 과학계에서는 꽤나 명망 있는 연구자였고 학술지에 실린 논문 수십 편과 정부 과제 수주 경험은 그의 경력을 빛나게 해주었다. 그는 실험실과 연구실에서 후학을 양성하며 늘 치열하게 살아온 삶을 자랑스러워했다. 하지만 퇴직 후 그의 삶은 허무로 물들었다. 무엇보다 스스로를 규정짓던 과학자라는 정체성이 사라지자 그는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몰랐다. 아침에 눈을 떠도 실험실로 갈 필요가 없었고 이메일은 더 이상 바쁘게 울리지 않았다. 그는 몸이 편해지니 마음이 불편해졌다고 말한다. 연구와 강의로 가득 찼던 시간은 역할로서의 존재감을 지탱해 주었지만 그 역할이 사라진 후엔 개인으로서의 자기 자신을 견디기 어려워했다. 한때는 미래 기술을 논하던 그가 이젠 텃밭에 잡초를 뽑으며 하루를 보내지만 그 어느 때보다 자기 존재에 대한 회의감이 깊어졌다고 털어놓는다. 내가 정말 소중했던 건 내가 가진 지식이 아니라 그 지식을 필요로 하던 사람들이었다는 말은 그가 느낀 사회적 역할 상실의 고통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다. 세 번째 사례는 인문대 교수로 퇴직한 여성학자 김 교수의 이야기다. 그녀는 젊은 시절 여성학과 문학을 가르치며 페미니즘 이슈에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온 대표적 학자였다.
각종 포럼과 방송 출연으로 이름을 알렸고 은퇴 직전까지도 사회 이슈에 대해 논평을 요청받는 위치에 있었다. 하지만 퇴직 후 그녀는 급격히 사라졌다. 새로운 젊은 세대의 담론이 부상하면서 그녀의 의견은 시대착오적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고 그녀가 중요하게 여겼던 가치들은 점점 뒤로 밀려났다. 가장 큰 충격은 후배들이 더 이상 조언을 구하지 않는 순간이었다. 지식의 권위는 계속되어야 한다고 믿었지만 시대는 나를 밀어냈다고 말하는 그녀는 이제 SNS조차 꺼리고 조용한 삶에 익숙해지고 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무언가 전해야 할 말이 있다는 생각이 사라지지 않는다. 문제는 누가 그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느냐는 것이다. 그래서 그녀는 매일 아침 일기를 쓴다. 아무도 읽지 않을지도 모를 문장들을. 지금의 나는 누구도 아니지만 그래도 나는 나를 잊고 싶지 않다는 그녀의 말은 은퇴 이후에도 자기 정체성을 되살리기 위한 내면의 투쟁을 보여주는 상징적 언어였다. 이 세 사례는 모두 다르게 보이지만 본질적으로 하나의 공통된 질문으로 이어진다. 역할이 사라진 후 나는 누구인가? 은퇴는 단지 경제적, 물리적 변화만이 아니라 사회적 관계의 단절과 정체성의 재정립을 요구하는 시기다. 교수라는 직업은 단순한 일의 영역을 넘어 삶 전체를 관통하는 정체성과 연결되어 있었기에 그 상실은 더욱 심각한 공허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 더 이상 무대에 오르지 않는 배우는 여전히 배우일 수 있을까? 아무도 불러주지 않지만 자신의 이름을 계속 기억하려는 사람은 어떤 방식으로 삶을 지속할 수 있을까? 정체성은 결국 외부의 인정만으로 유지되지 않는다. 스스로에게 부여하는 의미, 자기 내면과 맺는 관계가 중요하다. 하지만 그것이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이 이들의 공통된 고백이다. 사회는 은퇴를 축하하고 편안한 여생을 기원하지만 정작 당사자는 고요함 속에서 자기 존재의 가치를 다시 묻는다. 이 시기는 새로운 정체성을 구축하는 시간일 수도 있지만 많은 이들에게는 그 전환이 너무도 느리고 불투명하게 다가온다. 그래서 은퇴 후의 삶은 어쩌면 또 다른 성장의 시기이자 인생 후반부의 가장 치열한 질문과 마주하는 시간일지도 모른다. 지금 그 누구도 아닌 사람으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새로운 역할이 아니라 스스로의 존재를 다시 긍정할 수 있는 작은 연결, 사소한 호명, 조용한 인정이 아닐까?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이 더는 외롭지 않도록. 은퇴 후 정체성 상실을 겪는 이들의 이야기는 결코 일부 개인의 특수한 사례로만 치부할 수 없다. 오히려 그것은 고령사회로 접어든 오늘날 수많은 전문직 종사자들이 공통적으로 마주하게 되는 구조적 문제이며 사회적 의제다. 특히 오랜 세월 특정한 사회적 역할을 중심으로 자아를 형성해온 사람일수록 이 상실감은 뿌리 깊고 심리적으로 심각한 충격을 동반한다. 교수라는 직업은 지식 전달의 역할을 넘어 사회적 명예와 상징 자본, 전문성에 기반한 자존감을 함께 품고 있는 특수한 직종이다.
이런 정체성의 중심축이 단절될 경우 단지 일을 그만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잃은 사람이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는 단순한 심리적 우울이나 감정의 흔들림을 넘어 자아 정체성의 붕괴이자 존재론적 위기이기도 하다. 많은 이들이 은퇴 이후 자유와 여유를 기대하지만 실제로는 스스로를 규정해주던 사회적 지위와 역할이 사라짐으로써 일종의 공허와 무력감에 직면한다. 특히 교육, 연구, 전문가 집단에 속했던 이들은 명확한 업무의 끝과 함께 갑작스레 주체로서의 자신을 상실한다. 이들은 일정한 권위를 부여받으며 살아왔고 그 권위는 단순한 직무가 아니라 삶의 태도와도 연결되어 있었다. 따라서 퇴직 후 맞닥뜨리는 정체성의 공백은 예상보다 더 깊고 장기화되기 쉽다. 사회적 호명에서 배제된다는 것은 단지 누가 불러주지 않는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더 이상 누군가에게 필요하지 않다는 감각과 자기 존재가 이 사회 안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확신할 수 없다는 두려움을 동반한다. 실제로 많은 퇴직 교수들이 은퇴 직후 몇 년간은 활발히 강연이나 집필, 인터뷰 등 외부 활동을 이어가다가 점차 사회적 요청이 줄어들고 그 빈자리를 혼잣말로 채우기 시작하면서 심리적 고립감과 자기 의심에 시달리게 된다. 문제는 이 과정을 사회가 개인의 적응 문제로만 바라본다는 데 있다. 우리는 너무 쉽게 은퇴 후에는 쉬어야 한다, 이제는 가족과 여유를 즐겨야 한다는 식의 표면적 메시지를 전달하지만 이는 오히려 깊은 허탈감 속에 놓인 은퇴자들에게 자칫 자기 감정을 숨기게 만드는 억압적 언어가 될 수 있다. 더구나 이들의 역할은 단순히 한 개인의 직무 그 이상이었다. 오랜 시간 사회의 일부로 기능했던 그들의 정체성은 사회와의 관계망 속에서 끊임없이 강화되어 왔고 그 관계망이 끊긴 지금은 새로운 소속과 의미를 모색해야 하는 중요한 전환기다. 정체성을 회복하기 위해선 먼저 이들이 겪는 혼란과 상실을 사회적으로 공론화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퇴직자에 대한 정책은 대체로 경제적 안정이나 건강관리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이보다 더 본질적인 것은 삶의 의미와 존재의 가치를 지속적으로 발화하고 교류할 수 있는 장치다. 예를 들어 전직 교수들이 지역사회에서 인문학 강연이나 멘토링 활동을 수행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거나 퇴직 연구자들이 스스로의 지식과 경험을 비공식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새로운 커뮤니티의 설계가 필요하다. 그것은 일자리를 제공한다는 의미만이 아니라 그들이 여전히 사회와 연결되어 있고 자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의미 있다는 느낌을 지속시키는 구조다. 특히 디지털 기반의 커뮤니케이션 수단은 나이든 전문가들에게 장벽이 되기도 하지만 반대로 적극적인 활용이 가능하다면 세대 간 지식 전승과 연결의 도구로 기능할 수 있다. 여기에 필요한 것은 단순한 기술 교육이 아니라 이들을 디지털 세계의 일원으로 존중하고 이끌어줄 수 있는 사회적 의지다. 더불어 이 시기의 심리적 변화에 대한 공적 언어와 감정의 이름 붙이기도 중요하다. 지금까지의 은퇴 담론이 지나치게 기능적이고 경제 중심적이었다면 이제는 정체성, 존재감, 역할의 변화를 다루는 심리사회적 접근이 강화되어야 한다. 나이가 들며 정체성을 다시 구성해가는 과정은 곧 인간 존재의 본질을 묻는 여정이기도 하다. 그것은 과거를 지우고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나를 품은 채 다른 방식으로 의미를 이어가는 일이다.
결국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은퇴 후의 삶에서도 여전히 유효하고 절실한 물음이다. 그리고 그 답은 외부로부터의 역할 부여가 아니라 자신이 자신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달려있다. 그러나 우리는 혼자서는 그 해답을 찾기 어렵다. 누군가의 호명, 누군가의 응답, 그리고 사회의 관심 속에서만 그 정체성은 다시 피어날 수 있다. 그러니 이들이 이제 나는 누구도 아닌 사람이라고 느낄 때 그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기보다 사회는 그들에게 다시 말을 건네야 한다. 당신은 여전히 의미 있는 사람이라고. 그 말 한마디가 은퇴 이후의 새로운 삶을 지탱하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 오늘도 정체성을 잃었다고 느끼는 어느 퇴직 교수가 조용히 책상 앞에 앉아 있다면 우리는 그를 다시 부를 수 있어야 한다. 이름 석자가 아닌 그 사람의 존재 자체로. 그가 다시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답할 수 있도록.